경찰을 즉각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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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자연 이미란 사건 조선일보 박수 일가는 즉각 자수하라!
본 사건에 대해서 사건 발단에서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의문투성입니다. 그리고 조사 과정이나 수사 과정을 보면서 우리는 재벌 총수가 개입되고 언론 사주가 개입되고 또 정계, 재계, 법조계가 총망라된 검은 커넥션에 대한 본 사건을 접하면서 참으로 경악스럽고 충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나약하고 힘없는 신인 배우이다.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렇게 신인 배우는 절규를 하면서 끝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제보자격인, 공익 제보자격인 윤지오가 백방으로 뛰어다니면서 제보를 하자 신변 위협을 가하면서 본인은 자살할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다. 이런 지금 생존 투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 5가지 의문투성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장자연 문건에 나오는 31명에 대한 조사와 100여 차례에 대한 성접대, 잠자리 강요를 당하고 감금 폭행을 당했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권력을 가진 자에 대해서는 전혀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단 한 번도 조사를 받지 않고 무혐의 처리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자살 의혹에 대한 타살 혐의점입니다. 장자연은 죽기 전에 일주일 전에 지인에게 전 소속사 대표가 나를 죽이려 하고 있다. 이렇게 친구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죽기 하루 전에는 일본행 비행기표를 예약합니다. 그런데도 이런 의문을 제기한 언론에서 제기를 하자 수사기관이라든가 여기에서는 아무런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고 자살로 종결시킵니다.
세 번째는 국정원 개입 사건입니다. 본 사건의 장자연 문건 작성자인 유장호가 위장 자살 소동을 벌이면서 서울대 병원에 입원했을 때 국정원 직원이 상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자연 사건이 터지고 난 후에 이 국정원 유장호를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검찰의 2인자격인 권재진이 당시 술자리에 동석을 했다. 특이한 이름을 가진 국회의원이 동석을 했다. 하지만 본 사건에 대해서는 전혀 이 부분에 대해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본 사건의 공익제보자격인 윤지오가 캐나다에 거주할 때 국정원이라는 직원에 의해서 신원이 파악되고 또 의문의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신변 위협을 느껴서 경찰에게 신변보호 요청을 하자 경찰은 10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아무런 실효적 조치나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스마트워치가 고장이 났다. 이런 구차한 변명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참으로 통탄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공익제보자가 생명을 위협을 느껴서 급박하게 국가기관에 신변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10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아무런 대응이 없었습니다. 국가의 첫 번째 임무는 국민의 안전입니다. 또한 국가기관이나 수사기관, 이들은 범죄가 발생했거나 진행됐을 때 이를 저지하고 방지해서 국민의 안전을 돌보는 게 첫 번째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단 한 번도 공정하고 정의로운 법 집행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선한 사회의 필수 조건은 법치주의.
법치주의 법질서는 권력자나 권력을 가진 자들에 의한 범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단죄하고 사회약자인 시민들의 자유와 권리를 최대한 보장될 때 우리는 법질서가 법지배가 관철된 법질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법이 왜곡되는 순간 국가 사회는 부패하고 국민들은 고통에 허덕인다고 했습니다. 검찰은 본 사건을 위해 조직의 명운을 걸고 한 점 의혹 없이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하고 이 나라 사법정의와 법치주의가 바로 설 수 있게 수사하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적폐 검찰은 방학선 관련한 사건들을 철저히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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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